안녕하세요. 코로나 걸린 즐생맨입니다. 사실 존나 억울하네요. 방구석에 처박혀서 로스트아크만 하고 삼 차 백신까지 꼬박꼬박 맞았는데 이 지구가 나를 억까하네. 두 줄 임신해버렸어. 아. 어쨌든 아픈데도 이렇게 꾸역꾸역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제 테스트 서버 블래스터 밸런스 패치 그날 이제 방송을 했었는데 그날 이제 저도 좀 흥분 상태여가지고 좀 즐기느라 이제 마지막에 방종하기 전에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지 못했습니다. 이번 밸런스 패치에 관한. 네, 그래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기 위해 방송을 지금, 방송이 아니지 녹화를 켰고요. 아, 지금 하늘이 노래요. 백신 맞아도 이렇게 아픈데 안 맞으면 얼마나 아픈 거야. 아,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죠. 일단 저의 이번 패치, 일단 본 서버에 어떻게 적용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테스트 패치 내용만 보면은 사람들이 이제 나한테 제일 많이 물어본 게 실망했냐, 이번 벨페 실망했냐? 아니요? 왜냐? 기대를 하지 않았다. 스마일게이트? 뭐 다른 직업도 그렇겠지만 이게 블래스터만 해당되는 문제는 아닌데 스마일게이트가 이제 밸런스 패치에 크게 성의를 보인 적이 없습니다. 스마일게이트는 벨페 때 크게 이제 성의를 보인 적이 거의 없다. 가끔 있다. 근데 이제 이것도 벨페 때 좀 신경 써주는 직업이 따로 있고 신경 안 써주는 직업이 따로 있는데 블래스터는 지금까지 좀 성의 있는 패치를 받은 횟수가 적다. 그래서 기대 안 했, 안 해서 실망도 안 했다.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기대하니까 이제 배신당하는 거라고. 자, 이제 그리고 다음. 그럼 이번 패치 이제 만족했냐? 정확히 이 부분은 이제 만족한, 만족이라기보다는 좋은 부분이 있죠. 일단 더블유 사거리 길어진 거? 아, 개 좋아. 그리고 긴급 탈출 추가된 거? 아니 이거 내가 막 떼굴떼굴 굴러다니면서 실성한 듯이 웃어가지고 사람들이 나, 나를 이제 미친놈인 줄 알던데 그 미친놈이 아니라, 아니야 미친놈이긴 한데 진짜 좋아서 굴러다닌 거임. 긴급 탈출도 개 좋아. 딜 오 퍼센트 상향? 이것도 상향인데? 개 좋아까지는 아니어도 좋아. <coughs> 아, 목 아파. 그러면 이제 만족한 부분이 있고 안 만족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안 만족한 부분 얘기를 해야죠. 이제 <laughs> 반격을 해결하기 위한 무력화 패치. 이거는 내가 열변을 이미 토한 바 있는데 이거는 너프도 너프인데 너프 버프가 중요한 게 아님. <laughs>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할 거였으면 해결을 일찍 하던가 아니면 해결을 늦게 할 거였으면 어? 좀 제대로 하던가. 이 둘 중 하나가 아무것도 안 돼서 솔직히 실망했다기보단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니 난 그 무력화를 뺏어가는 그 무력화를 뺏어서 다른 스킬에 옮긴다는 발상 자체를 해본 적이 없거든? 어. 나는 그게 너무 놀라웠어. 근데 이게 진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 발탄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사일에 나왔다. 반, 그러니까 이제 반격이 문제된 지 일 년이 넘었어. 근데 이런 식으로 패치할 거였으면 왜, 왜 이렇게 늦게 했냐. 그러니까 이게 무력화를 다른 데 옮기는 식으로 반격을 막겠다 이런 패치는 일찍 할 수 있었잖아. 일찍 할 수 있었잖아요. 사월 벨페 때라든지 칠월이라든지 시월이라든지. 이게 벨페만 봐도 아니 반격을 이런 식으로 무력화 조정으로 해결할 거였음 저 세 번의 벨페 중 하나에서 했어야 하지 않나. 지금까지 미루고 나온 게 메커니즘 해결이 아니라 어? 무력화 <laughs> 다른 스킬에 가져다 붙이기? 이거 좀 이거는 실망이 아니에요. 얼탱이가 없어요. 얼탱이가. 이게 비교를 하자면 이게 사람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 이번 밸런스 패치는 군대식 패치다. 이게 블래스터만 해당되는 문제가 아니라 모든 직업이 거의 그래. 소수 직업 빼고. 이게 군대식 패치다. 뭔 소리냐. 이제 밥이 맛없어서 짬이 남아. 여기서 짬이 뭐냐면 군대에서 주는 급식 같은 겁니다. 예, 급식이 많이 남아요. <laughs> 어, 짬밥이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이제 행보관님이 어라? 이 새끼들? 배가 불렀네? 피엑스 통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한 그런 느낌. 아니, 밥이 맛없으면 좀 맛있게 해주면 되잖아. 근데 이놈들, 니들이 군것질을 많이 해서 그렇다. 고로 피엑스 통제. 이제 미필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피엑스가 뭐냐면 편의점, 군대에 있는 이제 군대에 있는 편의점입니다. 존나 가격이 다 싸요. 웰치스가 내가 먹었을 때 이백팔십 원이었나? 즐겨 먹었었죠. 그래서 이제 제대하고 나서 한동안 웰치스를 못 먹었어요. 이백팔십 원으로 먹던 걸 천 원 넘게 돈 주고 사 먹으려니까 못 먹겠더라. 어쨌든 지금 딱 이렇게 해결해놓고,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반격 패치는 둘 중 하나를 했어야 했다. 이렇게 늦게 할 거면 메커니즘을 고쳤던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바꿀 거였으면은 앞에 했었던 수많은 밸런스 패치 중에서 어? 그 중에서 했어야지. 너 그러니까 이번이 대환장 파티였던 거야. 이게 늦게 했는데 늦게 했는데 이딴 식으로 해결해가지고, 아니 이거 스킬 무력화 옮기는 거는 벨페 그 지난 벨페 때 다 할 수 있는 거였잖아요. 이런 식으로 결국 이렇게 좀 야매로 해결할 거면 어? 진즉에 하던지. 뭐냐고. 늦게 했으면 <laughs> 성의 있는 척이라도 하, 하던가. 아 <coughs> 이게 솔직히 근데 제가 고인물이라서 다른 블래스터 분들이랑 좀 다를 수 있어요. 나는 이제 볼장 다 봤기 때문에 솔직히 이제 반격 패턴 이 고치는 방법이 어이없는 거 빼고는 괜찮다. 전체적으로. 내 개인적인. 음, 나는 괜찮다. 근데 이제, 근데 이제 반격 해결법이 진짜 이건 모욕적이다. 감, 감성의 영역이다. <coughs> 아, 목 아파. 아, 그렇네요. 어쨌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정답은 아닙니다, 여러분. 내 개인적인 의견, 정답은 X. 그냥 오늘 이제 원래 그날 방종하면서 이거를 정리를 한번 딱 했어야 했는데 정리를 못 해가지고 오늘 이제 코로나 걸린 상태로 영상 찍습니다. 그리고 요새 이제 싸우는 사람들 많아, 댓글로. 근데 여러분, 댓글로 싸우지 마세요. 왜냐? 이게 인터넷 킵의 특성상 이미 이제 본인의 신념을 한번 정하면 아무리 서로 논리 정연하게 말을 해도 설득 절대 안 돼. 이게 뭔 소리냐? 시간 낭비다, 둘 다. 응? 이게 아무리 설명해줘도, 여러분이 아무리 이제 논리 정연하게 설명해줘도 몰라요. 그러니까 서로 의견이 다르면 그냥 그러려니 해. 나도 뭐 딱히 뭐 댓글 달리는 거 신경 안 쓰잖아. 그리고 요새 그리고 요새 블래스터뿐만이 아니라 모든 직업들이 분탕에 시달리고 있음. 이제 소위 말하는 폰로아, 이제 로아 하지도 않는 사람들이 이제 직업들, 다른 직업들한테 가서 막 약호충이다, 뭐 징징충이다 이러면서 이제 분탕. 이 사람들의 목적은 그냥 분탕이다. 이거를 상대해봤자 시간 낭비다. 그러니까 요새 이제 두 부류예요, 두 부류. 이게 블래스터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다른 직업들도 똑같이 시달리고 있으니까 어, 어쩔 수 없죠. 이게 인간의 본성인데. 내일 아니면은 남일이지. 나도 그렇, 나도 그래. 내일 아니면 뭐 남일이지. 그러니까 너무 댓글로 싸우지 말고. 이 두 번째가 진짜 악질이야. 어? 차라리 이제 첫 번째, 이제 서로 시, 서로 <laughs> 신념을 가진 상태. 이거는 그나마 건전한 토론임. 근데 이제 분탕, 분탕충과의 키보드 배틀. 이거는 개손해. 왜냐? 서로 신념을 가진 상태는 이제 목적이 상대방 설득이야. <coughs> 근데 이제 분탕은 그냥 상대방 시간 뺏, 뺏는 게 목적이야. 이거를 시간을 뺏겨주면 안 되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그냥 이제 좀 자기랑 다른 의견이어도 그러려니 해요. 그게 편하잖아. 어쨌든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코로나 아직 안 걸리신 분은 조심하세요. <laughs> 이거 백신 맞았는데 좀 상상 이상으로 힘들, 힘드네요. 음.